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쿠아픽 대표이사 기업을 경영하면서 한국산업단지 경영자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이번에 KICEF 2025 조직위원장으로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아, 이 전시회 좀 소개해 주세요.
이 전시 이름이 KICEF Korea Industrial Complex Expo Fair입니다. KICEF, 즉 한국 산업단지에 있는 기업들이 우리나라 수출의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나라 제조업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에 모여서 자기 기술을 보여주고 해외 바이어들에게 직접 전시도 하면서 비즈니스 매칭까지 이루어지는 그런 실질적인 성과가 나고 있는 이런 KICEF 전시회입니다.
네. 음흠. 이 전시회에 대한 배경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대한민국에는 굉장히 훌륭한 기업들이 많습니다.
네.
기술력도 있고 수출 경쟁력도 굉장히 좋은 회사들이 있는데 그 수출 플랫폼이 바이어들이 와서 매칭하는 그런 실질적인 플랫폼이 없었어요.
네.
전 세계에서 지금 한국이 수출 강국으로 한 5위, 6위, 7위 이 정도로 세계를 리딩하고 있는 수출 강국인데도 수출 플랫폼이 조금 부족했던 게 사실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정부와 산업부, 한국산업단지공단 그리고 저희 경영자연합회랑 합심해서 제조기업들을 돕고 수출 판로를 열어보자.
네.
그래서 준비를 저희가 한 5년 정도 준비했어요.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굉장히 많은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개막일이었는데 반응이 어땠어요?
네. 첫날 개막식을 이제 우리 산업단지의 날 기념 행사로 정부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고, 한국산업단지공단 많은 관계자분들 함께 해주셨고, 또 우리 기업인들 한 800여 명 정도 모이셔서 함께 축하해주고 오픈식을 어제 했습니다.
네. 네. 네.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이런 엑스포 페어가 정말 그동안 필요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음. 음.
그리고 앞으로 정부도 많이 돕겠다고 또 관계자분들도 말씀해 주셔서 저희 기업인으로서 또 저희 주관하는 협회로서 굉장히 힘이 납니다.
음. 그러면 앞으로는 이 발전 방향 어떻게 되나요?
사실 첫 전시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쵸.
이 컨셉을 정립을 하기 전까지는 과연 이 전시가 어떤 전시인가, 정말 도움이 될까? 참여하는 기업도 그렇고 함께 해주시는 정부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과연 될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셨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많은 바이어들이 전 세계에서 몰려들고 또 상담을 통해서 실제 수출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현장을 보면서 기대 이상으로 지금 굉장히 좋은 성과가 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제조기업들, 그리고 한국에 수출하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수출할 기업들, 이런 분들이 이 KISEF에 오셔서 자기의 모든 실력, 기술, 어떤 이런 것들을 이 자리에서 세계적인 바이어들과 함께 공유하고 수출까지 이어지는 그런 전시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음, 네. 네.
참여하는 부스, 참여하는 기업들, 그리고 업종들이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세분화해서 각 섹터별로, 산업별로 전문 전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에서 정말 최고 가는 전시로, 즉 Made in Korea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실질적인 수출 플랫폼, 대한민국에 있는 제조기업, 대한민국에 있는 수출하는 기업들이 모두 모여서 이 장에서 바이어를 만날 수 있는 실질적인 수출 전시가 될 수 있는 것이 저희가 비전이고, 갈수록 세분화되는 그런 산업 속에서 규모가 커진다면 1관, 2관, 3관, 4관 이렇게 섹터를 나눠서 전문 전시를 기획하고 있어요.
오. 네. 음.
그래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Made in Korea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수출 플랫폼, 이것이 저희의 비전입니다.
음. 그럼 내년에 훨씬 더 큰 규모의 전시회 기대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좋네요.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전시회 소개 너무 잘 들었는데 보니까 이거 회장님 회사 아닌가요?
예. 예. 저희 아쿠아픽 저희 회사입니다.
네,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저희가 현재 25년 된 회사고요. 저희는 oral care 기업이고 전 세계 한 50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는데, 더 많은 바이어들을 또 여기서 현장에서 저희 제품도 보여주고 또 수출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어제도 오늘도 해외 바이어들 또 많이 와서 상담도 하고 그렇게 또 갔네요.
반응 어땠어요?
당연히 아쿠아픽 좋죠.
그죠? <laughs>
이미 뭐 해외나 국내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아직도 수출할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더 열심히 해서 전 세계로 Made in Korea 아쿠아픽 전 세계로 팔 수 있도록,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써봤는데 되게 좋았어요.
네. 아, 그랬어요?
네, 지금도 쓰고 있어요.
<laughs> 정말이에요?
<laughs> 네, 진짜요.
<laughs> 화이팅!
아쿠아픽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